안녕하세요, 꿀비입니다. 요즘 정말 덥기도 하고 이벤트로 받았던 토핑 스틱들을 어디에 쓸까 고민하다가 키위 아이스크림 만들어 봤어요. 시작해 볼게요. 먼저 키위 토핑을 준비해 줍니다. 토핑 스틱을 잘라줍니다. 키위 토핑 하나당 8등분해서 영상과 같이 잘라줍니다. 천사 수지점토 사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적당량의 점토를 떼어준 후에 자른 키위 토핑과 섞어줍니다. 바닥에 놓은 후에 단면도를 이용해서 아이스크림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도트봉을 이용해 세로로 두 줄 그어주세요. 이쑤시개를 다듬어 막대를 만들어준 후에 아이스크림에 꽂아주세요. 저는 막대가 좀 길어서 잘라줬습니다. 다듬어 줄게요.
키위 아이스크림은 완성이지만 그 뒤에 추가 작업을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됩니다. 추가 작업 해볼게요. 아크릴 물감 하얀색을 짜줍니다. 차가운 아이스크림을 표현하기 위해서 도트봉에 하얀색 물감을 묻혀 아이스크림에 톡톡 찍어주세요. 키위 아이스크림 완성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블로그, 카카오스토리, 인스타그램도 많이 놀러와주세요. 그럼 안녕!